사탕이 있네. 이건 무슨 색깔 사탕일까?
두, 두, 두,
초록색 사탕이에요. 어, 요거는 무슨 사-, 사탕이에요?
말아지다당,
빨간색 사탕이네. 이거는?
뭐야지다당,
노란색 사탕. 요거는 무슨 색 사탕이에요?
두어지다당,
주황색 사탕이에요. 어, 요거는 무슨 색 사탕이지?
뽀뽀다당,
맞아! 우리 이번에는 사탕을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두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여덟, 아홉, 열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했어. 첫 번째, 과일은 맛있어.
응, 응.
응. 자,
다,
아삭아삭.
아타, 아타,
뭐야?
와와,
그치, 아삭아삭 사과.
아빠, 아빠, 아빠다, 아오다, 아오, 어요, 아요, 더와,
얼룩얼룩. 그렇지, 수박.
아부,
어, 아파. 얼룩.
내 아부, 내 아부,
어, 다리 아파. 동글동글. 뭐야?
뽀뽀, 뽀뽀, 뭐야,
그렇지, 동글동글 포도.
네,
뭘까요?
배,
네, 딩동댕동.
디어, 아빠 빵,
트럭, 딩동댕동. 아빠가, 아, 맞아. 아빠 차 빵 쳤지, 트럭이. 이거는? 몰라요?
아이, 뭐야,
몰라? 얘 누구야?
뭐야,
오늘 누구 삼촌 만났어? 응?
또, 또, 또.
맞아. 코끼리 삼촌 만났지? 코끼리.